안녕하세요. 누나IT 이성훈 강사입니다. 오늘은 강력한 단축키인 컨트롤 쉬프트 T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인터넷 하실 때 크롬과 엣지 사용하시죠? 아직도 익스플로러 사용하신다고요? 이거는 이제 버리세요. 곧 나올 윈도우 십일에는 익스플로러가 탑재되어 있지도 않습니다. 마이크로소프트사도 버린 그 익스플로러는 이제 사용하지 마시고 크롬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자, 크롬 사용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전에 올렸던 그 영상 제가 오른쪽 상단에 I자 버튼 올려놓을 테니까 그거 보시고 크롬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화면 보고 제가 설명드릴게요. 자, 크롬을 열어서 뭐 카페 글을 봤죠. 또 새 탭 누른 다음에 블로그를 보고 있었어요. 또 이 상태에서 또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새 창 열어서 이번엔 유튜브를 보고 있다고 해볼게요. 저는 창을 이렇게 많이 열어놓고 작업을 하는데 실수로 이 창을 닫았어요. 그러면 다시 찾아야 되는 불편함이 있는데 컨트롤 쉬프트 T가 이전에 방문했던 사이트를 복구해주는 단축키입니다. 윈도우 창에서 컨트롤 T 하면 아무 현상이 발생되지 않는데 크롬을 연 상태에서 컨트롤 쉬프트 T 눌러볼게요. 그러면 네이버 나오고요. 또 컨트롤 쉬프트 T, 네, 블로그와 카페 있죠? 또 컨트롤 쉬프트 T 누르면 유튜브 이전, 이전, 이전으로 가죠. 이거는 컴퓨터를 껐다가 다시 킨다 하더라도 이렇게 복구가 됩니다. 그리고 이 컨트롤 쉬프트 T는 크롬뿐만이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 엣지와 네이버 웨일도 적용이 되는데 익스플로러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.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요. 우리 인터넷 하게 되면 내가 접속했던 그 목록들이 쭉 크롬 기록에 남습니다. 그것을 어디서 확인할 수 있냐면 오른쪽 상단 점점점 누른 다음에 방문 기록이 있습니다. 이 방문 기록에 방문 기록을 딱 누르시게 되면 쭉 내가 이전에 오늘 방문했던 기록들, 또 스크롤바 내리면 어제, 그제 방문했던 기록들을 쭉 볼 수 있는데 오른쪽에 점점점 누른 다음에 방문 기록, 그래서 최근에 닫은 탭 밑에 보시면 단축키가 컨트롤 쉬프트 T라고 되어 있죠. 그러면 컨트롤 쉬프트 T 누르면 이전 사이트, 이전 사이트를 계속 열어주는 거죠. 그럼 제가 이 상태에서 컨트롤 쉬프트 T 누르면 누나이트가 나오고, 그 다음 누르면 이성훈 강사 블로그, 그 다음에 유튜브 스쿨, 네이버 이렇게 나오겠죠? 컨트롤 쉬프트 T 눌러볼게요. T, 누나IT 있죠? 그 다음 뭐가 나오겠죠? 이성훈 강사. 음, 카페 나오고, 또 방문 기록 나오고, 이성훈 강사 나오고, 순서대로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. 신기하죠? 그래서 여러분 크롬 사용하실 때 컨트롤 쉬프트 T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합니다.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계속해서 우리 다음 시간에는 크롬 사용할 때 꼭 필요한 단축키 열 가지 이상 모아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, 알림까지 눌러주세요.